아, 호시 형.
준비됐어? 우리 퍼포먼 팀이 같이 안무 짜고 있는데 안무 굉장히 안 나왔어 그때.
안무가 안 나왔어.
안 나왔구나. 형은 우리한테 아이디어 좀 없니? 물어봤어. 나는 진짜 열심히 생각하고 얘기했는데 그냥 별로 들지도 않고 뭐 그냥 별로다고 얘기했어. 근데 그 타이밍에서 우리 선생님이 들어왔어. 선생님이 나랑 똑같이 얘기했어.
똑같이 얘기했어.
똑같이 얘기했는데 형은 바로 어? 좋은데요?
너무 나빴어, 너무 나빴어. 너무 나빴다.
자, 여러분들
님 말 왜 안 들어 임마? 말 왜 안 들어 임마?
왜 안 들어 임마?
내가 너무 많이 아니야 이거?
평정심, 평정심.
자, 멘탈 잡으시고. 자, 그랬구나.
아, 그랬구나. 아, 형이 그때 너무 정신이 없었어.
그치, 나도 알고 있어.
그리고 형이 이제 미안해.
울지 마요.
아니야, 아니, 우는 게 아니야. 너무 재밌어가지고.
이런 일이 다음 없으면 좋겠어, 임마!
네, 괜찮아요? 네. 괜찮아, 괜찮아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자.